제발, 제발, 붉은 숲, 제발. 정화의 사원까지는 안 바래. 그, 우리 저기 가자. 그, 그 어머니 집? 어, 거기 가자, 거기. 거기가 제일, 제일 시급해, 지금. 딱 그 십일자 구조로 가야 돼. 딱 시작하자마자 십일자 구조로 달려가지고, 거기서, <laughs> 거기서 바로 파로마 시작하는 거지. 아, 제발, 제발. 제발 붉은 숲 가자, 붉은 숲. 이게 제 주둥아리가 일을 잘하면 뜨거든요. 보세요. 어머니의 집. 에? 배드엠? 어, 배드엠도 나쁘진, 나쁜가? 여기 캐비넷 많은 데 있나? 음. 어, 불토다. 냠냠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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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아, 아, 반대로 가는 거구나. 너스네요. 너스네. 나 저거 없는데. 큰일 났어요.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 했어요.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. 한 번. <laughs> 한 번 성공. 우와! <laughs> 하하. 아, 여기, 여기 맞다, 여기 맞다. 여, 여기다, 여기. 아, 저기 많아, 저기. 저 굉장히 많아, 저기. 아, 근데 대화 없는데 이거 큰일 났다. 대화 무조건 써야 되는데. 이거 발자국 안 남음? 뛰면은? 삼 초 동안. 안 낚였고요. 아우, 아깝다, 씨. 이게, 이거 틈 사이로 봤네, 애가. 애들이 루인 찾고 있나, 설마? 우리 그 슈퍼 데드하드만 있었으면은 더 버티는 건데. 슈퍼 데드하드가 없네. 지금 저기 중간에 뛰고 있는 사람, 저 사람 어그로. 내가 루인이 잘 알아가지고 내가 터트리면 좋을 것 같긴 한데.
칼찌 있어서 괜찮아요, 지금. 칼찌까지 있어가지고 터널링은 막 그렇게 쉽게 당하진 않아. 루인도 들어가자. 오늘은 인터넷이 좀 많이 괜찮네. 오늘은 인터넷 안 튕기네. 나이스. 오우, 야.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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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. 불멸이 터졌나 본데? 주기적으로 저렇게 지켜봐는 거 봐서는? 불멸 나갔나봐. 너의 그 맛있는 아들내미 내가 납치하도록 하지. 너 아들내미 내 거임. 처음 터친 게 불멸이고 이게 루인인 같은데? 나이스. 제가 안 그랬어요. 제가 안 그랬어요. 제가 안 그랬어요. 제가 그랬어요. 제가 그랬어요. 저, 저 팽민이가 그랬어요. 저 팽민이가. 제가 안 그랬어요. 제가 안 그랬다니까요? 제가 범인이 아니에요. 쟤예요, 쟤. 팽민이에요, 팽민이. 일발. 빠지자. <laughs> 나 대 없어서 좀 약해, 지금. 아, 제가 안 그랬다니까요? 쟤예요, 쟤. 저 아니에요. 어이씨. 밑으로 내려갔네? 에? 방금 낚였다고? 그래? 어떻게 알아? 열고 갔나, 설마? 뭐야, 버그 뭐야? 그래? 아, 근데 시간이 좀 걸리긴 했어, 근데. 쫓아오다가 한번 얼타더라고. 일단 여기도 캐비넷 많음. <laughs> 보시면은 여기도 캐비넷 네 개 있음. 짜라란. <laughs> 보물창고임. 네. 돌리다가 너 오는 거 같으면 저기 숨자. 응이 아니에요. 블링크를, 블링크를 그, 저 정도로 타는 거 봐서는 응애는 아닌데, 이제 이게, 저, 릭트쇼가 발자국을 삼 초 동안 숨겨놔가지고, 아마 따라오다가 얼타는 것 같은데, 계속. 캐비넷 소리까지 나 인정이라고? 오케이. 나 여기서 안 나갈 거야. 나 여기서 살 거야, 지금. 절대 나갈 생각 없어, 지금 여기서.
땜장일 수도 있으니까 칠십 퍼센트까지만 돌려놓고 한번 빠지자. 아, 노블템을 많이 쓰니까 너서들이 요즘에. 어, 근데 이 편 오그러네? 이러면 그냥 돌려버리자 그냥. 땜장이가 없는 것 같아요. 노블바칠인가 그러면? 노블바칠. 오케이. 아, 한 번 더 쓰고 싶은데. 아까 그냥 내려가자마자, 응? 뭐지? 저발전기 돌렸고. 이거 큰 집 거 돌려야 돼, 큰 집 거. 여기 지금 짝집에 주변에 있는 거 다 돌려놔가지고 큰 집 거는 지금 돌려놓으면 좋겠다. 아, 칼찌 성공 미션 감사합니다. 여기도 판자가, 아니 판자가 아니라 캐비넷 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, 여기? 두 개. 관심 좀. 제발, 관심 좀. 까비. 아, 러슬님, 이다희님, 반갑습니다. 아, 올 법한데, 이거? 올만한데? 안 오네. 닉트시 없는 파로마쇼. 파로마요! 어. 강제적으로 파로마 우겨넣기. <laughs> 파로마 두 번 맞았대요. 파로마 두 번 맞았대요. 파로마를 두 번이나 맞아버렸대요. 야. 큰일 났다. 갇혔다, 여기. 오! 야야야야야! 혼신 어그로 중.
렉티쇼! 어! 야야, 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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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. 아. 아, 이거 벽에 부딪혀가지고 한번. 근데 짝집에 하나 있고 큰 집에 두 개 남아있어가지고 발전기 안 뭉쳤어요. 괜찮아요. 저 발전기 견제도 저거 돌아오면 끝임. 근데 애들 안 당해준다. 딱 한 번이 딱 그거야. 딱 한 번까지가 <laughs> 마지막이고 두 번은 안 당해. 구해줘, 구해줘. 나이스. 칼찌도 써야 되긴 하는데 칼찌를 못 쓰겠는데? 천식이냐? 신음소리 은근 크다. 천식 느낌 나는데 지금? 느낌이 천식이야. <clears throat> 너스야. 까비. 거기 판자니 혹시? 들어봐. 판자로 기어가 볼래? 오, 오, 누구세요? <laughs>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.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. 아아아아아아. 아니 왜 여기도 아니고 저기서 나와? 얘들아 잘가. <laughs> 나 간다. 괜찮아. 파로마 두 대 때렸어. 어. 파로마 두 대 때렸으니까 그걸로 된 거야. 됐어 됐어. 근데 이게 발자국이 안 남으니까 그 창틀 넘으면은 발자국 안 남는 거 퍽 이름 뭐죠? 케이트 퍽 중에 그거 있는데 그거랑 좀 비슷하네. 그거 캐비넷 버전이네. 뭐 대린이 아니라니까? 대린이는 브링크를 저렇게 잘 안 타요. 아, 잘 타지를 못해요. 대린이 너스들은. 괜찮아. 파로마 두 대 매겼다. 나가지 못했지만. <laughs>